안녕하세요. 영단기에서 토플 스피킹을 강의하고 있는 세라 선생님입니다. 여러분하고 겨울방학에 적중 특강을 같이 연습해 찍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벌써 우리 봄이 돼서 3월 적중 특강으로 다시 만나게 됐네요. 최근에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또 그런 비슷한 유형의 그 문제들이 출제될지 같이 예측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해볼게요. 일단 2월 27일 날 여러분 task 1에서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네가 집에서 멀리 떨어져 산다면 if you live far away from your hometown, what are the disadvantages or describe the disadvantages of living far away from your hometown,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항상 장단점을 같이 얘기해봐, 장점 하나 단점 하나를 얘기해봐, 아니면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해봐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요. 최근에 나왔던 문제는 단점들만, disadvantages만 얘기하라는 문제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평상시에 안 좋은 점을 많이 생각하지 않았던 분들은 굉장히 당황했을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점만을 얘기하는 어떤 template을 좀 오늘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준비한 문제는요, 약간 기술 관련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항시 출제가 될 수 있는 좋은 그 문제가 되겠는데요. 우리 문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Describe disadvantages of buying things online. 자, 우리 온라인 쇼핑 되게 많이 하죠. 우리 인터넷에서 물건을 많이 사는데 그것의 단점들을 얘기해봐. 여기 advantage라는 표현이 없이 그냥 disadvantages라고 되어 있다면 여러분이 45초 동안의 단점만으로 스피치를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발음하실 때 많은 분들이 advantage라고 발음하는데 advantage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dis가 붙어 있으니까 disadvantage. 한 번 더 disadvantage. 장점이면은 advantage, advantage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물건을 온라인상에서 사면 안 좋은 점들을 얘기해봐. 그리고 include details and examples는 항상 붙어있는 표현이니까 여기서부터 읽으시고 바로 브레인스토밍 시작하셔야 돼요. 선생님, 어떤 학생들이 이런 단점이 나왔을 때 좀 항상 얘기할 수 있는 어떤 template적 표현이 좀 없을까요? 약간 정해진 어떤 표현들이 있다면 주제가 좀 바뀌어서 나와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물어보셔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우리 15초라는 짧은 브레인스토밍 시간 동안에 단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두 가지 단점을 이제 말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첫 번째 단점은 항상 장점의 반대를 얘기하면 되겠죠. 자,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온라인에서 사면 좋은 점은 되게 경제적이다. 뭐 돈을 아낄 수가 있고 시간을 아낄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장점으로 많이 얘기하는데 거꾸로 만약에 너무 많은 시간을 온라인 쇼핑을 하면서 보낸다면 그것이 오히려 시간 낭비가 될 수가 있어라는 표현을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든지 너무 과도하게 여러분이 그것을 하게 되면 결국은 나도 의도치 않은 시간 낭비가 될 수가 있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우리가 10개의 보통 이유들 스토리라인에서 하나씩 이유를 꺼내는데 안 좋은 점을 얘기할 때는 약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니까 positive influence 반대 개념으로 negative influence라는 이유를 가지고 시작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왜 온라인 쇼핑이 우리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설명을 좀 해볼 텐데 너무 많은 시간, too much time이죠. 약간 too라는 개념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우리가 뭐뭐 하면서 보내기 때문에 spend time 뒤에는 동사에 ing가 붙습니다. 그래서 주제에 맞는 동사를 가지고 오는 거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온라인 쇼핑의 단점이니까 too much time doing online shopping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된다면 결국에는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야 라는 표현을 제가 여러분하고 좀 연습을 해보려고 하고요. 이거를 이제 시간도 괜찮지만 돈으로 여러분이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온라인 쇼핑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너무 많은 시간을 너무 많은 돈을 온라인 쇼핑하면서 보낸다면 결국은 많은 돈을 낭비하게 될 거야. 그래서 spend too much money 뭐뭐 하면서 끊고 waste money로 또 여러분 얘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 가지만 가지고 사실 45초를 채우기는 되게 힘들어요. 근데 마지막에 여러분이 부정적인 영향으로 시작을 한다면 여러분이 이렇게 의도치 않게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를 하게 됐을 때 후회를 느낄 수가 있다. 후회스럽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feel regretful, feel regretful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까지 한번 가보고요. 자, 이걸로 45초를 채울 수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단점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요 단점은 여러분 사실은 좋은 점수를 얻으려면 그 주제에 딱 맞는 적합한 단점을 하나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생각해내는 게 좋아요. 자, 온라인 쇼핑의 또 다른 단점은 저는 실제로 백화점에 가서 물건을 사게 되면 다 입어보고 눈으로 확인하고 물건을 사오니까 뭐 별로 이렇게 리턴할 일이 없는데 온라인에서 그냥 그림만 보고 물건을 사게 되면 혹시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렇게 또 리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을 직접 볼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 텐데 여기서 굉장히 좋은 표현이 직접이라는 게 in person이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서는 product을 직접 볼 수가 없어. 그래서 만약에 물건이 마음에 안 들면 리턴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굉장히 번거로울 수가 있다. 이런 이유들을 정말 주제에 맞는 딱 맞는 단점을 하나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생각해내시면 좋고요. 정말 그게 떠오르지 않으면 한 가지 단점을 얘기하고 뭐 또 여러분이 경험을 가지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내가 실제로 물건을 온라인 쇼핑에서 쇼핑을 하다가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했어라고 자기 경험으로 똑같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두 가지 단점 한번 이제 우리가 스피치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나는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로 시작을 해서 feel regretful로 끝을 내고 또 한 가지 좋은 단점은 물건을 직접 볼 수가 없다라는 두 가지 이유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첫 문장 가지고 오실 때요. 자, 일단 두 가지를 얘기할 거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요거를 그대로 가져오시고 온라인에서 물건을 사는 거의 단점 중에 하나는 하고 들어가고 또 다른 단점을 얘기하면 되겠죠. 자, 단점들 중에 하나 어떻게 들어갈까요? One of the disadvantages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one of the disadvantages of 뒤에 그대로 가져오죠. Buying things online is that 까지 가지고 기다렸다가 자, 그것은 사람들의 삶에 우리의 삶에 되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 그럴 수 있다라고 표현해 볼게요. It can have a negative influence. 어디에? On people's lives, on our lives. 자, 온라인 쇼핑은 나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my life라고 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의 삶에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그 단점을 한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너무 많은 시간을 온라인에서 쇼핑하면서 보낸다면 결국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부연 설명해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하고 여러분이 부연 설명할 때 풀어주는 표현이 What I mean is that. 만약에 네가 일반적인 주어죠. If you spend. 여러분이 계속 people, people하고 명사를 반복하기보다는 대명사를 사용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빨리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이죠. 자, 일반적인 주어 항상 써주시고요. If you spend too much time 혹은 too much money. 근데 오늘 주제에 맞는 동사 온라인 쇼핑을 하면서 그럴까요? Doing online shopping 끊고 결국은 뭐뭐 하게 될 거야 라는 동사가 우리가 end up 동사에 ing 붙이거든요. 결국은 낭비하게 될 거야. You will end up wasting 많은 시간이죠. A lot of time. 만약에 돈이면 a lot of money가 되겠고요. 여러분이 의도치 않게 내가 이렇게 물건을 생각도 않고 많이 사게 됐기 때문에 후회를 느낄 수도 있다. And feel regretful. 이렇게 하나의 단점을 설명할 수가 있겠네요. 자, 또 다른 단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또 다른 단점은 하고 들어가는 표현이 another disadvantage is that. 한 번 더. Another disadvantage is that. 이런 template적 표현을 여러분이 가지고 가셔야 단점을 두 개 얘기할 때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게다가라고 여러분이 뭐 besides, plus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또 다른 단점은요. 물건을 직접 볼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주어 You cannot see the product in person. 자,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면 return을 해야 되지. 반납해야 되잖아요. And if you don't like it, 그 물건이 싫다면 you have to return it. 그것은 굉장히 번거로울 수가 있죠. Which can be very annoying. 굉장히 신경질 나는 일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 단점을 가지고 45초를 금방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template적 표현 빨간 글씨 한번 여러분 눈으로 다시 한번 소리 내면서 또 우리 확인해 보고요. 쭉 처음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주제가 나왔을 때 단점만 얘기해라 그러면은 단점 중에 하나는 하고 들어갈게요. One of the disadvantages 무엇에 of buying things online is that. 그것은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It can have a negative influence on people's lives. 자, 어떤 점에서 나쁘냐면요. 풀어줄게요. What I mean is that. 만약에 너무 많은 시간을 그거 하면서 보내면 if you spend too much time, 뭐뭐 하면서 동사의 ing죠. Doing online shopping. 네가 결국에는 이렇게 낭비하게 될 거야. You will end up wasting a lot of time and 후회를 느끼지. Feel regretful. 또 다른 단점은 another disadvantage is that. 사실은 이게 더 딱 맞는 얘기 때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런 표현을 금방 떠올리시다면 먼저 얘기하시는 게 좋고요. 아까 그런 비상 어떤 문장들은 나중에 쓰시는 게 좋죠. Is that 네가 물건을 직접 볼 수 없다. You cannot see the product in person. And if you don't like it, 뭐 해야 돼? You have to return it. 짜증날 수 있어? 그것은 여러분 it으로 다시 가도 괜찮고 한 문장으로 쭉 갈 때 관계대명사 뭐 사용하죠? Which can be very annoying 하고 연결할 수가 있겠네요. 자, 마지막 문장 굳이 넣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단점을 얘기하는 문제들이 주제들이 또 반복해서 최근에 나왔던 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예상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비슷하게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방금 우리가 온라인 쇼핑의 단점을 얘기했는데 혹시라도 인터넷 사용의 단점을 얘기해봐. 거의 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온라인 쇼핑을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거랑 같기 때문에요. 자, 일단 15초 동안에 브레인스토밍 하셔야 되거든요. 인터넷 사용의 단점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중독성이 있다. 아까처럼 너무 많은 시간을 인터넷을 서핑하면서 사용하면서 보낸다면 결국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야. 이렇게 또 우리가 아까 첫 번째 단점을 생각한 거 해보시고요. 만약에 또 다른 단점을 난 추가해서 얘기하고 싶다면 저는 인터넷상의 정보가 너무 too much information 너무 많아서 오히려 선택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시간만 낭비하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하면서. 그래서 첫 번째 단점은 시간 낭비야. 아까 end up wasting a lot of time으로 가시고요. 두 번째 단점은 너무 인터넷상에 too much information, 항상 부정적인 개념은 too로 가는데 그래서 제대로 된 정보를 고르기가 되게 어렵다. It's very hard, difficult to choose the right information. 올바른 정보를 찾기가 어렵다. 라고 두 가지로 저는 브레인스토밍 해봤고요. 자, 이번에 이 주제 한번 여러분 응용해 볼게요. Describe the disadvantages of watching TV. 자, TV를 보는 거의 단점들을 얘기해봐. 자, 일반적으로 TV 보는 거의 장점들만 얘기하라 그러면 TV는 되게 스트레스 푸는데 도움이 되고요. 안 좋은 점은 TV에는 폭력적인 장면이 좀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가 할 수가 있는데 단점만 또 물어본다면요. 이제 마찬가지로 온라인 게임을 하는 거의 단점도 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랑 똑같이 첫 번째는 약간 template으로 너무 많은 시간을 TV 보면서 보낸다면 네가 의도치 않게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 거고 후회하게 될 거야. 두 번째는 TV의 단점 아까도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violence, 폭력적인 장면이 많기 때문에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그걸 보고 imitate 따라할 수도 있어. 이런 단점, 주제에 딱 맞는 단점을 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뭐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최근에 났던 그 문제. 집에서 고향에서 멀리 떨어져 살면 단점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그 경우에는 시간 낭비, 돈 낭비가 이제 응용이 딱 되지는 않지만 hometown에서 떨어져 살기 때문에 안 좋은 점은 약간 경제적이지 않다. 왜냐면 내가 rent an apartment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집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you have to pay a rent 이런 거죠. I have to pay rent. So it can be a waste of money. 이런 식으로 돈 낭비로 끌고 갈 수도 있고 it's not very economical 하고 save time, save money의 반대 개념으로 여러분이 단점 잡아주시고요. 또 한 가지 좀 가족이나 집에서 떨어져 살면 안 좋은 점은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Feel lonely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negative influence를 가지고도 여러분이 쓸 수도 있습니다. 나한테 부정적 영향 끼쳐요. 난 되게 외로울 거고 또 lonely 할 거고 I'll feel lonely and miss my family 이런 게 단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항상 단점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돈 낭비, 시간 낭비 이런 것들과 추가로 그 주제에 맞는 이유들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예상 문제들 아까 제가 보여드린 문제들하고 한꺼번에 여러분 좀 정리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3번 유형으로 넘어갈 텐데 사실 2번 같은 경우는요. 항상 둘 중에 하나 agree or disagree 찬성이냐 반대냐로 물어보기 때문에 딱히 여러분이 뭐 새로 추가된 유형은 없고요. 평상시에 연습한 대로 그냥 응용하고 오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 잘 선택하시고 스토리라인 적용해보기.
자, 3번은 여러분 지문의 종류가요. 학교에서 발표한 공지글이거나 학생이나 교수가 누군가에게 보낸 편지, 제안서가 나오는 케이스가 있는데 지난 27일 날은요. 교수가 학교에다가 보낸 이메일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이메일이 보내 그 수신자가 학교 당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학생들한테 본인이 가르치는 students한테 보내는 이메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예상으로 교수가 학생들한테 보낸 이메일이 나온다면 어떻게 우리가 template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까? 분명히 학교 공지하고는 표현이 달라지겠죠. 그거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이 그 지문이 떴을 때 이메일인지 어떻게 한다? 맨 왼쪽 위에 이메일 주소가 at gmail 뭐 이런 게 보이면 아, 이건 이메일이구나라고 여러분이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교수들이 학생들한테 보내기 때문에 professor라는 이름이 써 있을 겁니다. 자, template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첫 번째 문장은 선생님, 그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보낸 그 이메일 내용을 정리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지문에 따르면 하고 들어가는 표현 똑같아요. 우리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According to the reading. According to the reading 하고 들어가는데 나는 굳이 이메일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러면 according to 발음 the email입니다. 여기 모음이기 때문에 the email이 아니고 the email. 한 번 더 according to the email. According to the email 이렇게 시작하시고요. 헷갈리시니까 그냥 according to the reading 하고 통일시키면 되겠고, 자, 주어 자리에 the school이 아니고 학교에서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교수님들이 보낸 편지글은요. 일반적으로 학생들한테 과제, new requirement, 새로운 어떤 과제를 공지하는 글들이 많기 때문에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요구합니다라는 동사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the professor requires 누구를? students. 근데 뭐뭐 하라고 시키는 거니까 to 동사. 이 동사는 여러분이 지문 속에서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분명 새로운 과제를 표현하는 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to write an essay, to come up with questions 뭐 이런 표현들이 들어가 있고 실제 제가 쓴 영단기 기본서에도 교수님이 학생한테 보낸 이메일이 또 있거든요. 여러분이 그것도 연습하시면 좋은 예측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according to the reading, the professor requires students 뭐뭐 하라고 to 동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reading을 읽고 나서 교수님의 이메일을 읽고 나서 학생들의 대화를 듣고 그들의 생각을 과연 이 학교의 그 교수님의 new requirement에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그 의견을 얘기할 차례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좋아하면 the woman thinks it's a good idea. The woman thinks it's a good idea for two reasons가 되겠고 만약에 새로운 과제를 싫어한다면 the woman thinks it's not a good idea. The woman thinks it's not a good idea 라고 얘기하는 표현 똑같고요. 뒤에 내용은 다 여자의 의견과 부연 설명을 여러분이 요약하는 template은 똑같아요. 뭐 the woman says that, the first reason is that 이런 표현도 똑같이 들어가니까 가주시면 되고요. 첫 문장만 교수님이 주어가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3번이었고 4번하고 6번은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보고요. 일단 5번 conversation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자, 제가 12월, 1월, 2월 계속 연속해서 제 특강을 찍으면서 되게 다양한 스토리라인을 이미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이제 그 중에서 되게 또 여러분이 많이 쓸 수 있는 돈 관련 save money storyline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5번 유형도 독립형처럼 이렇게 어떤 둘 중에 하나를 우리가 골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어떤 걸 내가 선택했을 때 두 가지 해결책 중에 내가 이걸 A를 선택했을 때 왜 그게 좋은지 그 좋은 이유들을 저는 미리 정해놓고 학생들하고 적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situation도 얘기를 해봤고요. 우리 지난달에 priority도 연습을 해봤는데 그 다음으로 또 많이 사용되는 게 save money나 save time storyline이 되겠어요. 자, 이런 표현들도 우리 독립형에서 썼던 것들이니까 여러분이 그대로 가져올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problem과 문제와 이 솔루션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학생이 인터뷰를 가야 되는데 입을 suit, 양복이 없어요. 뭐 양복이 고장, 아 저기 sorry, 양복이 뭐 찢겼어요. 아니면 구멍이 났어요. 아니면 뭐 어디 맡겼는데 아직 찾아오질 못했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돌발 상태가 생길 수 있는데 자, 그럴 때 나온 해결책이 뭐였냐면 뭐 내가 내든 상대방이 해결책을 주든 두 가지가 뭐 새로운 어떤 new suit를 사라. 이렇게 해결책이 나올 수 있고 또 한 가지 해결책은 사지 말고 뭐 주변 친구한테 하나 빌려라. 근데 각각에 대한 단점은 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단점을 너무 열심히 이렇게 고민하게 되면 도대체 고를 수가 없어요. 둘 다 안 좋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단점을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내가 알고 있는 표현들을 쓸 수 있는 해결책을 고르는 거죠. 자, 새로운 양복을 사는 거의 단점은 새 걸 사도 네가 hired가 안 돼. 그리고 새로운 양복은 비싸라는 표현이 분명히 단점으로 나올 거고요. 두 번째 해결책, 친구한테 빌리는 거는 안 좋은 점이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지. 친구 옷이기 때문에. 자, 그럴 때 여러분이 둘 다 안 좋으니까 못 골라요 이러시면 안 되고 자, 하나는 돈을 낭비하는 해결책이고 또 하나는 돈을 절약하는 해결책인데 자, 이럴 때 우리가 알고 있는 save money나 economical을 쓸 수 있는 해결책이 뭐죠? 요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절약 관련 해결책을 항상 선택을 opinion으로 고르시고 두 가지로 굳이 안 하셔도 한 가지로 길게 갈 수 있는 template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내가 절약 관련 해결책을 골랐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한번 쭉 갈 텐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해결책, 친구에게서 양복을 빌리는 것은 굉장히 더 경제적이다라고 시작할 수가 있겠죠. 우리 독립형 할 때도 이 표현 많이 썼어요. 그것은 빌려오는 것은 더 경제적이야. 해볼게요. It's more economical. 아니면 이제 학생 입장에서 걔가요, 주인공이 돈을 아낄 수가 있죠. He can save money. 뭐 빌려오니까 돈을 아낄 수가 있다. 그런데 왜 친구에게서 빌려오는 것이 economical한지는 설명을 항상 because로 붙여야 되겠죠. Because 절약이 되는 이유는 새 양복을 사는 건 비싸. 해볼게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건 비싸기 때문에 buying a new suit is expensive. Buying a new suit is expensive. 아니면 these days 양복들은 되게 비싸죠. Suits are very expensive. 이렇게 내가 선택하지 않은 건 돈이 낭비된다, 비싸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친구가 양복을 빌려오면 내가 선택한 해결책을 한다면 걔가 많은 돈을 낭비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돈도 아낄 수가 있어요. 해볼게요.
If he borrows a suit, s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If he borrows a suit, 뭐 할 수 있지? He doesn't have to worry about wasting so much money. He doesn't have to worry about wasting so much money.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자, 이제 학생 template 한번 넣어볼게요. As a student. 아, 걔는 뭐뭐 해야만 해. 관리해야만 하죠. He should manage his money efficiently. 이런 표현들 가지고 여러분 정말 굉장히 금방 시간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꼭 두 가지를 얘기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해결책이 왜 좋은지 이 정도로 supporting detail 넣어주시면 1분이 금방 갈 거예요. 자, 요거 제가 소개해드린 거 여러분 다 입에 붙이고 복습해 보시고요. 한 번만 쭉 한번 가볼까요? 자, 항상 우리는 두 가지 해결책 중에 어떤 걸 고르죠? 돈을 아낄 수 있는 경제적인 해결책을 골라야 돼요. 자, 왜? 그것은 경제적이죠? It's more economical because 내가 선택하지 않은 건 비싸. Buying a new suit is expensive, can be expensive. 자, 그래서 내가 선택한 해결책을 한다면 so if he borrows a suit, 걱정할 필요가 없지. He doesn't have to worry about wasting so much money. 자, 학생 얘기 갈까요? As a student, he should manage his money efficiently. 우리 이 표현 알고 있는 거 독립형에서 열심히 연습했던 건데요. 그대로 통합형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4번하고 6번 유형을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해볼게요. 둘 다 학술적인 lecture 강의가 나오는데 실제 27일 날도 4번에서 psychology가 나왔고 6번에서 biology가 나왔어요. 그래서 biology는 선생님하고 또 연습을 예전에 했기 때문에 오늘은 심리학 강의가 혹시라도 4번이든 6번이든 나온다면 주로 이제 4번에서 많이 나오게 될 텐데 어떤 식으로 필기하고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좀 중요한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항상 강의 내용 자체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딱 어떤 문제가 나올 거예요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심리학이 보통 나온다면 교수가 자기의 personal experience, 경험을 example로 들어서 강의에서 설명을 해주고 지문에 나온 어떤 개념을 제목의 컨셉을 자기 경험을 통해서 우리한테 이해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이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한번 볼 텐데 굉장히 여러분 여기서 keep in mind, 명심해야 될 부분은요. 경험이 example로 나온다면 항상 여러분은 그 얘기를 전달할 때 시제가 뭐죠? 과거로 얘기를 해야 돼요. 이미 교수님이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로 쭉 교수가 어디에 갔는데 뭘 봤는데 이렇게 느꼈어? 이렇게 행동했어? 이러면서 여러분이 시제를 과거로 바꿔서 얘기한다는 거 들은 대로 과거로 가셔야 되는 거 꼭 기억해 보고요. 자, 여러분이 lecture를 들을 때 학생들이 보통 4번 같은 경우는 기승전결? 선생님, 근데 기승전결이 뭔지 모르겠어요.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네 부분으로 강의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모든 우리 인생의 스토리들은요, 항상 주인공이 등장을 해요. 그게 기가 되겠고요. 보통 교수님이 주인공을 소개할 때 어느 날 이러면서 시작을 하죠. 그럼 여러분이 그 뒤에 오는 사람을 적는 거예요. 아니면 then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the professor 그렇게 들어가시고요. 여러분이 이 부분을 요약을 할 때는 the professor talks about his daughter. The professor talks about his wife. 이런 식으로 그 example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시면 되고, 자, 그런데 항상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어떤 문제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점을 얘기할 때 교수님들이 Then 그때 이러면서 뭔가 안 좋은 얘기를 gloomy한 스토리를 얘기해 줄 때 여러분도 요약할 때 then 하고 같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항상 우리 문제가 닥쳐도 해결책이 등장을 하는 게 또 심리학이거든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문제 속에서 그 주인공이 어떻게 그 문제를 헤쳐나갔는지에 대한 어떤 솔루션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때 교수님도 그런데 하고 얘기를 우리한테 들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however라는 표현이 들리는 순간 굉장히 중요한 정보, 해결책, 어떻게 문제가 해결됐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필기를 꼭 하시고 여러분 요약을 할 때도 however 하고 교수님하고 똑같이 연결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교수님은 항상 이렇게 해결을 했기 때문에 오늘 해피엔딩이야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해줄 텐데요. 보통 as a result나 so, now 이런 표현들을 가지고 강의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이 마무리 부분은 결국은 지문의 내용하고 연결하는 부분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주인공이 이런 문제에 닥쳤을 때 이렇게 해결했는데 이 경험이, 이 예가 오늘 지문의 내용을 잘 설명해 주지 않니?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부분에다가 이제 지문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자, 결과적으로라는 표현할 때 많은 분들이 result라고 발음하는데 result가 아니고 result. 두 번째 음절의 강세 한 번 더 result. 자, 같이 갈게요. As a result, as a result, so, now 이런 식으로 마무리 문장에다가 이런 표현들 가볍게 넣고 한 문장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말 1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문 요약하고 마무리에 또 마무리 문장 넣고 하면요. 사실은 그 강의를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키포인트만 가지고 summarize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필기하고 또 얘기한다는 거 기억해 보고요. 혹시라도 들은 게 많이 없어서 선생님 저는 한 문장이라도 좀 어떻게 1분 안에 넣어보고 싶어요. 비상답안이 또 있습니다. 심리학 같은 경우는 뭘 설명하는 학문이냐면요. 사람들이 주인공이 돼서 특정한 상황에서 어떤 문제에 처했을 때 생각하거나 행동하는 방식을 설명해 주는 게 심리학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한번 여러분이 마지막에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This is how 어떻게 하는 거냐면 people think and behave 특정 상황 속에서 in a certain situation. 자, 한 번 더. This is how people think and behave in a certain situation. 이렇게 마무리 문장으로 깔끔하게 강의 내용을 정리하시는 것도 채점자 입장에서는 어, 얘가 심리학 강의를 되게 잘 이해했나 봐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여섯 개의 유형을 제가 좀 이제 여러분하고 나올 만한 문제들을 가지고 template이나 팁 같은 걸 좀 드렸고요. 이제 다음 3월에 있는 시험들 여러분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실 텐데 특히 독립형 단점이 나올 수 있다 기억하시고 아까 제가 알려드린 단점 어떤 magic template 같은 거 좀 잘 연습해 보시고요. 항상 중요한 거는 어떤 내용과 어떤 강의가 나와도 유창하게 더듬지 않고 내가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거, 내용보다는 fluency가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우리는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자신감 있는 native 같은 어떤 표현과 억양으로 이야기하고 올 수 있도록 연습하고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특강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좋은 성적 얻으시면 꼭 후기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